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오전장에 JP모간 쪽에서 일만 주 넘게 순매수 흐름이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자, 주가는 오일 이평선 돌파 시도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장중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전반적인 흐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마감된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 칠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오, 이십육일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죠. 이 매파적인 어떤 연준이 올해 아, 두 번 이상 또 앞으로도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 실업률, 물가 상승률이죠. 작년보다는 이제 물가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비중 자체가 아, 줄고는 있습니다만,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이제 물가 상승률이 구 점 일이 가장 이제 피크였거든요. 그래서 어, 최근에는 이제 전망치가 한 삼 점 일, 오늘 이제 저녁에 이제 이 부분들을 알 수 있을 건데요. 한 삼 퍼센트면 작년 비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물가 관련되는 우려감은 떨어져 있어서 최근에는 물가보다는 이제 경기 둔화냐 침체냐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화두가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연준이 이제 타켓하고 있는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좀 위에 있죠. 그래서 이제 매파적인 어떤 연준, 어, 총재들의 어떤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시장도 이제 이 부분들을 이제 칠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어, 연준의 어떤 정책적인 어떤 이슈에 따라서 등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어제 원달러환율 자체가 많이 빠져서 천삼백 밑으로 내려갔는데요. 오늘도 영 점 팔십 전 정도 지금 하락하면서, 어, 천이백구십이 원 구십 전 정도의, 어, 달러 어떤 약세 흐름, 원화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는 이제 이런 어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서 외국인들 수급이 뭐 선물이라든지 거래소 코스닥 중심으로 들어왔는데요. 매일매일 저 사실 좀 수급 등락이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도, 오늘은 또 이제 외국인들이 코스닥에서 또 천오백 대 이상 또 매도를 해버리고 있습니다. 기관도 어제 이제 뭐 연기금, 투신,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수했는데 오늘은 금융투자가 또 매도를 하고 코스닥 쪽에서도, 어, 기관과 이제 외국인과 더불어 같이 일단 매도를 하면서 수급이 또 바뀌었죠. 자, 어제 이제 대규모 사천억대 이상의 양시장에서 매도를 했던 개인들은 또 그래서 코스닥에서 일단 매수세로 또 대응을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루하루 매일 좀 바뀌고 있어요. 자, 그래서 코스피 쪽에서는, 어, 하락 종목 수가 소폭 좀 더 많고요. 이 코스닥 쪽에서는, 어, 하락 종목 수가 한 이백 개 정도 많으면서 코스피는 이제 이천오백 중반선 정도에서 강보합세 흐름이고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육, 어제 한 이 퍼센트 이상 좀 올랐던 부분에서, 어, 약보합세 조정 흐름들이 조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의 어떤 이제 지수 흐름들도 조금 뭐 이렇게 뭐 그렇습니다만, 이 이차전지와 반도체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엔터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제 다시 또 강한 어떤 흐름들을 보여준 데 비해서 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 같은 경우는 시장 소외가 상반기에서 하반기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보다는 모멘텀 중심으로, 어, 몇 년간 움직였는데, 이번 유월달 이후에는, 어, 시장의 영향을 또 받기도 하고요. 수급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중요 어떤 흐름들 가격에 삼만 칠천 원, 삼만 육천 원대를 지지를 못하면서, 예, 요 구간들을 좀 지키고 있어야 뭐 사만 천구백오십 원 이렇게 돌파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가오는 재료를 반영하는 이 가격대 가격은 삼만 뭐 칠천 원, 삼만 육천 원, 이 부분들이 이제 가장 이제 가격 그 라인에서는 중요한 부분이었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뭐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 유월 구일 이제 케이알엑스 삼백 헬스케어 섹터의 신규 편입 관련되는 부분을 오히려 이제 event driven 전략 형태로, 어, 팔아버리면서, 어, 주가가 그 뒤에 거의 뭐 한 달 넘게, 어, 공매도의 압박과 수급의 어떤 부진 속에서 연초 어떤 수준으로 내려와서 이제 뭐 이렇게 월봉상으로 보면 이제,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그 작년 연말 올 초의 어떤 흐름에 그 구간에 이제 비슷한 흐름을 갖다 했죠. 제가 이제 뭐 그 최근에 이제 그 이 자료들을, 어, 보여드리면서 이 부분 한번 설명해 드렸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도부터 십팔 년도까지 매년 뭐 이 에이치엘비 주가가 그 이천십구 년도 이전까지는 장기 상승을 좀 뭐 했고요. 이천십구 년도 이후부터 이제, 어, 작년도까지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마이너스죠. 예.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여기 이제 등수에 안 들어가 있고 뭐 요런 흐름인데, 어, 그런 가운데도 보면 그러니까 이 이천십구 년도 이제 이때는 이제 되게 뭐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연평균으로는 한 사십오 퍼센트입니다만 저점 대비해서는 어마무시하게 좀 올라갔던 어떤 흐름이죠. 그래서 그 이전까지는 어, 리보세라닙의 임상 관련되는 이상과 이제 삼상의 어떤 기대감으로, 어, 장기간 상승을 했습니다. 이 뭐 이천십오 년도 이전에 보면 이때가 이제 장기 상승의 흐름이고, 사실은 이천이십, 어, 이천이십 년 이후, 그러니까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위암 관련되는 이슈 논란으로 엔디에이 신청에 관련되는 이야기들이 그 뒤에 이제, 어, 회사가 좀 애매모호하게 좀 이야기하면서, 어, 주가가 이제 박스권으로 가면서 박스권 하단에 좀 잡으면 그 나름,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나노코박스 형태로 해서 주가가 저점 대비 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요.
어, 작년도에도 이제 올달에 이제 간암 관련되는 부분과 그 다음에 학회 관련된 모멘텀으로 또 단기 저점에서는 또 뭐 거의 한 백 퍼센트 가까이도 올라갔던 흐름을 보여줬고, 올해 같은 경우도 작년 연말하고 올 초 어떤 대비해서 올달에 보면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이전까지는 이제 장기 상승의 흐름으로 주가가 올라갔다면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사실 이제 박스권 형태의 흐름으로 주가가 사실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는, 어, 일단 유상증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보면 이렇게 유상증자 이렇게 있죠. 유상증자도 있고 뭐 무상증자도 있었습니다만, 그 외에 이제 뭐 십이라든지 비더블유 관련되는 부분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주, 주식수 자체가 일단 세 배 이상 증가됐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워져 있는 마치 지주회사 같은 어떤 흐름으로 에이치엘비가 움직이면서, 어, 이제 에이치엘비가 오히려 이제 인수를 했던 뭐 가벼운 시가총액이 좀 낮은 뭐 생명과학이나 제약, 최근에 같으면 작년 올해도 이제 뭐 노투스라든지, 아, 뭐 이 피에스엠씨라든지, 어, 최근에 이제 파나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강한 어떤 흐름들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만, 어, 계열 관련되는 부분이 확장되면서 전체 이제 계열의 시총은 늘어나는 데 비해서 본래 이제 저 에이치엘비의 어떤 주가 흐름은 굉장히 이제 무거워지지, 무거워지고 좀 무뎌지는 어떤 흐름들의 어떤 주가 흐름들을, 어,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박스권 하단에서는 그래도 나름 제 흐름들을 보이는데, 이 부분도 올해 상반기까지만 본다라고 하면, 어, 작년에 비해서는 좀 이제 더딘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이제 삼상 이후에 상업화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은 승인의 어떤 기대의 어떤 긍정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승인을 받고 난 다음에 미국 시장이라고 하는 데가 일반적인 어떤 시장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상용화 이후의 어떤 이 매출 관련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실제 어떤 처방 관련되는 부분이 다섯 번째 일 차 치료제로 승인이 되게 되면, 어, 경쟁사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어떤 성과를 낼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이 question mark가 계속 이제 주가를 압박하는 어떤 빌미를 지금 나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 결과적으로 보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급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뭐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뭐 PER ratio가 거의 뭐 칠백 배 지금 다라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기에는, 어, 결국 이제 수요보다, 그러니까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버리면 가격이라고 하는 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펀더멘탈과 이제 이런 어떤 모멘텀 관련되는, 촉매 관련될 수 있는 재료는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코로나 때는 이제 제약바이오주들이 엄청난 어떤 시장의 어떤 프리미엄을 받으면서 올라갔던 부분들, 그 후유증을 지금 이 년 동안 계속 누리면서 아주 일부 특정 어떤 종목들, 모멘텀 있는 종목들은 좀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은 좀 활발하게 또 최근에 또 올라가는 종목들이 몇 가지 좀 있죠. 뭐 펩트론이라든지 최근에 좀 조정받습니다만 메지온 같은 경우에도 저점 대비해서 한 세 배, 네 배 정도 올라가고, 예, 그 다음에 뭐 신제품 관련되는 부분으로 헬스케어주 진출하는 어떤 회사들도 가볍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는 거 있는데, 에이치엘비는 시가총액이 뭐 삼, 사조 되다 보니까 굉장히 무겁게 지금 움직이는 가운데 어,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그런 가운데 수급도 이 기관의 어떤 수급들이 견조하지 못한 흐름들을 계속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나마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양봉을 내어서 이 삼만 원대 가격의 어떤 지지 흐름들을 계속 이제 보여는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 주 동안에 아, 여기에서 확실하게 이제 지지가 됐다는 거는 나중에 올라가 봐야 이제 지지가 되었구나 알 수 있는 거고, 여기가 저점이 되기 위해서는 추가 하락을 하지 않고 뭐 V자 반등이 나오든지 아니면 이제 더 이상 하락하지 않으면서 계속 이제 다지면서 이제 거래가 유입이 되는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이제 명확한 어떤 이제 시그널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만, 장기 차트에서 박스권 하단 국면에 있는 거는 어, 이제 분명하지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만 칠천, 팔천 원대, 어, 작년에도 이만 육천, 칠천 원대, 그 다음에 올해도 한 이만 칠천, 팔천 원대에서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반등 흐름을 나왔는데, 이번에도 이제 그 구간 부, 부세, 어, 비슷한 어떤 구간에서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진 않는데, 아직 이제 되돌리는 흐름들이 그렇게 세지는 못하고 있죠. 오늘 오전장에도 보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급상에서는 어, 좀 좋으려고 하면 지난주부터 일단은 이제 변화가 이제 이렇게 그 빨간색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 어, 중요한 부분인데, 아침에는 또 이제 프로그램 쪽에 매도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외국인 쪽에서는 이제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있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제이피모간 쪽입니다. 한 만 사천 정도 들어왔는데, 메릴린치도 아침 그 들어오다가 그 뒤에는 이제 열 시 넘어서는 이게 잡히진 않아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오장까지 이제 꾸준하게 일단은 매수를 하면서 양봉을 만들어냈는데, 이어지는 양봉이 나와야 이제 중요한 어떤 구간인데요. 아, 그래서 지금 오일선 어떤 흐름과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있고, 여기가 조금, 어, 잡히면서 올라가, 여기가 이제 이십일 이평이죠. 그래서 저, 최소한 이제 삼만 원대 어떤 흐름들이 확인되어진다라고 하면, 어, 삼만 사천 원대 박스권의 중위값 삼만 이천 원대 위에는 있어야 되고, 이게 윗 박스권으로 올라가서 삼만 사천 원 정도는 사실 놀고 있어야, 그 지금으로 본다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가서 태깅의 흐름이 나와야 이제 어, 상방으로 좀 간다는 부분들이 차트상으로 확인되죠. 그게 이제 결국은 칠월 말 이후에 이제 뭐 발표가 될 수 있는, 어, 이 간암 관련되는 예비심사의 어떤 결과로서 본심사, 엔디에이 리뷰의 어떤 넘어가는 단계, 그 다음에 우선심사냐 일반심사 관련되는 부분의 결정이 어떻게 나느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가의 플러스적인 어떤 측면인데, 이 부분들을 얼마만큼 시장이 칠월 달에 반영하느냐가 이제 그 최종 어떤 승인 가는 기간까지 육 개월이 될지 십 개월이 될지는 이제 결정이 나봐야 됩니다만, 이제 하반기 연말이나 내년 초의 어떤 흐름으로 어, 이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오느냐 여부를 뭐 결정하는 어떤 구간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떤 중요한 어떤 흐름입니다. 그래서 오후장에도 이제 이러한 흐름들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아침에 좀 들어올 때는 좀 유지하다가 그 뒤에 안 들어오니까 좀 빠졌다가 지금 조금 다시 또 이제 삼만 팔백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삼만 천 원대 위에는 좀 올라가 있어야 되고, 삼만 이천 원대는 조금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이 바닥에 대한 어떤 그 확률이 높아지는 어떤 지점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기간에도 지금 일 주, 이 주, 삼 주 거의 한 달 동안 지금 옆으로 헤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제 어, 바닥 구간에 들어와 있는 어떤 부분들에서 이게 벗어나야 확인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시도들을 거래량이 좀 늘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뭐 거래량이 그렇게 눈에 보이는 어떤 거래량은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오장에도 이런 부분들을 어, 생각하시면서 흐름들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